이런 곳이 조심해.
ここで一人
어어어어.
実験開始。最後まで生き残るのは一体誰だ？
난 한 방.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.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 손이나 좀 풀어볼까? 어우. 이런 데서 자주 꼬마들이랑 놀았지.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. 살다 보니 이런 일도 하는구만. 약간 쓸만해 보여.
어, 피아노실이 안 나오네.
안 그래? 오, 해냈어. 돌멩이인가? 낚시추로 쓸 수 있으려나?
아, 근데 둘 다 지금 여기서 그냥 먹어야 돼서 어차피.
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. 손맛이 좋은데?
이건 넘어가도 된다. 이러면. 저 피아노실 나오니까.
여긴 불나지 않겠지?
꼬락서니 보니까 여기 안쪽 좀 들어가야겠다.
동작 그만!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. 오, 해냈어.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. 손맛이 좋은데? 낚시로 치면 월척이네.
위에 누구 있는데?
이게 이번 일인가?
아니, 왜?
동작 그만!
아니, 지랄이네. 아, 그냥 공 박아버릴까? 짜증나게 하네. 아니, 그냥 가는 길이었는데.
좀 쉬자고 무리 소리가 울리네.
애매한데.
소용없어.
次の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。
이게 이번 일인가?
아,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생으로 죽인 좀 그런데.
쓸쓸하네. 일 끝난 현장 같아.
아, 친다 씨발. 잠깐만.
나
生存者が死亡した。
어?
도망가도 소용없어.
너무 안달하지 말거라.
동작 그만.
내 발뒤꿈치야말로 진짜의 분노!
어, 큰일 날 뻔했네 씨. 아니 야, 이거 십일 노렸으면 잡는 거잖아 이 멍청아.
바닥에 묻혀 있는 건 아니지?
生存者が死亡した。
할 일을 해야지.
아, 저 십일 잡아야 되는데 씨.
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그런 게 있다면
아우 달다. 아, 누군지 모르겠지만 좀 막아주면 안 되냐?
텅 비었구만.
生存者が死亡した。生存者が死亡した。
동작 그만.
저거 잡아라.
할 일을 해야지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좋은데?
할 일을 해야지.
삼 점 구이, 삼 점 구오. 이속은 내가 조금 더 빠르긴 하네. 가라 형, 지금 이거 할 시간이 없어. 스탯 채워야 된다.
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지.
次の禁止エリアが指定された。
엄청 귀하죠 이거. 천연기념물이에요. 그래, 판단 잘했어.
이거 물 조금 캐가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아이솔 때문에 씨발 무서워서 못 캐가겠어.
이게 이번 일인가?
아니, 아이솔 존나 무서워.
이런 곳이 준비를 조심해야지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어어어어.
連続キル、勢いが止まらない。
금령씨 안 되지!
あと生き残っていない。
김금령! 그건 안 되지. 어, 씨발. 어, 무빙 잘못 쳤어, 방금. 어, 나도 약간 좀 놀랐다. 이거 지금 딜이 존나 센 상태긴 해요, 제가. 반말해서 죄송해요. 아니, 너무 신나가지고.
할 해야지.
뭐, 씨발년아, 뭐 들어와봐, 개새끼야.
해야지.
슬로우 먹고, 이거, 씨발. 나가, 나가, 나가.
미끼는 준비됐어.
슬로우 안 맞아서 잡았겠다.
나쁘게 생각 말라고. 죽었지만.
지금 레온하고 안 싸워줘. 아, 아, 좋은 말을 보내주대. 아, 안 싸우는 게 좋아요, 지금은.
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 집중해야지.
間もなく臨時セーフゾーンが活性化される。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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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가세요. 자, 다 꺼지시고. 야, 그런데 나 이거 막금구까지 이거 위클라인 유지 못하겠는데, 이거 몇 대 적,
운이 없는 친구네. 살아남으려면 더 먹어야지. 숲이 있다는 건 물도 있다는 뜻이고 낚시터도 있다는 뜻이고.
生存者が死亡した。連続キル、勢いが止まらない。
도망가도 소용없어. 난 집중해야지.
臨時セーフゾーン活性化。さあどうする。
빠! 도망가도 소용.
ここで一人脱落だ。
어, 어.
組跡を支配しているぞ。
자리 접을까?
生存者残りさんめい。
운이 없는 친구네.
아, 이리 와봐. 씨발 새끼야. 야, 나가.
나 어떤 고기가 걸릴까? 난 집중해야지.
큰일났네. Nice, nice, nice. 와, 쟤네둘이 합동했으면은 나 존망할 뻔했는데. 됐어, 됐어, 됐어.
일처리는 신속하게.
됐어. 이 상태로 가자.
나쁘게 생각 말라고.
セキュリティコンソールの元へ急ごう。
다들 뭐하냐? 좀 보자고. 한 방.
もうすぐセーフゾーンが解除される。急ごう。
자리 접을까? 나 어떤 고기가 걸릴까? 난 집중해야지. 나 한 방. 동작 그만.
生存者が死亡した。
도망가도 소용없어.
港を支配しているぞ。生存者残りに名。
도망가도 소용없어. 집중해야지. 동작 그만. 도망가도 소용없어.
生存者が死亡した。
이제 수고하셨습니다.
港を支配しているぞ。
어, 빡셌다.